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나나 서프라이즈 백팩 침실 시리즈를 열어볼 거예요.
수, 우리 이런 건 이미 많이 열어봤잖아. 뭐가 달라?
쌤이 이번에는 우리 인형들이 사는 곳을 볼 수 있다고. 봐, 안에 이렇게 침실이 있어. <laughs>
세상에, 나 이거 몰랐네. 빨리 열어보자. 어서.
아, 밝은 거랑 어두운 것 중 뭘 먼저 열어볼까?
핑크 아니면 검정? 낮이냐 밤이냐? 아, 모르겠어. 아.
그럼 눈을 감고 골라보자. 자, 아하, 어우, 분홍색이네. 좋았어. 자, 안에는 인형과 백팩으로 변신하는 침실이 있어요. 와, 멋져라.
이리 와. 너는 나중에 볼게.
그럼 언박싱을 시작해보죠.
수, 뭐 잊은 거 없어?
어, 아마도 이것부터 보자.
와, 진짜 가방이야. 침실을 가지고 다닐 수 있다니 부러워.
<laughs> 쌤이, 너 침실을 등에 지고 다니고 싶어?
아, 당연하지. 언제 어디서나 원할 때 잘 수 있잖아. <laughs>
백팩을 한번 볼게요. 어, 정말 부드러워요. 이 길고 귀여운 토끼 귀 좀 보세요. <laughs>
인형귀랑 똑같네. 세트인가 봐.
뒷면 역시 촉감이 부드러워요. 어, 보세요. 길고 얇은 끈이 금색 체인에 연결돼 있네요. 그리고 토끼 무늬가 있어요. 어, 예쁘네요. <laughs>
토끼가 여기저기 가득해. 수, 나한테 토끼 귀가 생긴 건 아니지?
아, 아직은 아니야. 하지만 귀가 생기면 알려줄게. <laughs> 이 백팩은 플라스틱이고 딱딱해요. 그리고 지퍼는 금색이죠. 아주 예쁘죠?
와, 또 토끼 귀가 달렸네. 아니면 내 착각인가? 어?
<laughs> 아니야, 이거 맞아. 진짜 귀엽다. 이제 백팩을 열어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볼게요.
수, 이게 뭐야? 홀이 엄청 많아.
어, 침대 같은데? 엄청 크다. <laughs> 와, 이 방 좀 봐. 완전 핑크색이야.
여기 들어가면 내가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 너랑 이 벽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벽에도 토끼가 가득하네.
와, 토끼가 대체 몇 마리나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쌤이 토끼를 세는 동안 저희는 여기 뭐가 들었는지 볼게요. 아, 언박싱은 정말 재밌다니까요. 와우, 이 아름다운 금색 보 좀 보세요. 어, 뭐에 쓰는 걸까요?
수, 그 답을 알 것 같아. 서랍에서 이런 걸 찾았다고.
우와, 진짜 귀엽다. 이 토끼 귀가 달린 옷걸이 좀 보세요. 어, 멋져라.
이 방의 주인은 토끼를 정말 좋아하는 게 분명해. 생일 선물로 뭘 줘야 할지 잘 알겠네. <laughs>
바를 설치하고 옷걸이도 걸자. 자, 클립이 달린 이 옷걸이는 바지랑 치마용인가 봐. 이건 티셔츠랑 블라우스용이고. 어, 세 번째 게 어디 갔지?
자, 나도 옷을 걸어야 돼. 두 개나 세 개나 별 차이 없잖아. 안 그래?
어, 쌤이 그러면 안 돼. 옷걸이 돌려놔.
아우, 제대로 숨겼어야 했는데. 하, 그 생각을 못했네.
이 아늑한 침실에 또 뭐가 있을지 보도록 하죠. 오, 아름다운 서랍이 있네요. 금색 손잡이에도 토끼귀가 달렸어요. 어, 얼마나 클까 궁금한데요. 어, <laughs> 여기 액세서리를 넣을 수 있겠어요? 자, 아니면?
라라라 라라라라.
어, 쌤이 인형 물건을 모두 다 훔칠 셈이야?
하, 잠깐 구경만 한 거야. 이제 가져가.
어와, 저도 이런 빗 하나 갖고 싶어요. 빗에도 토끼 귀가 달려있네요. 그럼 이제 머리 빗을 서랍에 넣겠습니다. 완벽하게 맞네요.
아하! 아, 아, 재밌다.
<laughs> 세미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동안 저희는 침구를 구경해볼게요. 우와, 정말 반짝거리고 아, 부드러워요.
아, 와우! 아, 반짝이도 분홍색이야. 작은 별처럼 반짝거리고 말이야.
침대엔 부드러운 베개가 빠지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엄청 커요. 그리고 토끼와 꽃무늬가 있네요.
하, 이 침대에서 자면 토끼 꿈만 꾸게 되려나? 어서 확인해봐야겠군.
<laughs> 그래, 쌤이 여기 베개 놔줄게.
어떤 토끼가 당신을 사랑해요. 아, 창의적인데. 아,
아, 이 침대 정말 부드럽다. 구름에서 자는 것 같을 거야. 자, 침실이 준비되었으니 방의 주인을 만나보죠.
빨리 이 인형을 맞아줘. 엄청 예쁘지?
오, 진짜 귀엽고 편안해 보인다. <laughs> 이름이 뭐지? 헉, 오브리 하트라고 하네. 사월 십이일에 태어났고 좌우명은 패션이여, 토끼여, 걷고 돌아라 네요. <laughs>
아, 패션이요. 걸어라, 돌아라, 모델인가 봐.
어쩌면 우리한테 토끼 패션쇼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옷도 한번 보자. 우와, 이 토끼 귀가 달린 모자 좀 봐. 귀엽다.
우리 모자 모임에 인형들이 왔던 거 기억나? 오브리도 있었어.
어, 머리가 정말 길고 근사하네요. 자, 빗어주자. <laughs> 반짝거려. 그리고 분홍색 가닥도 있네.
자, 이제 옷을 봐야 해. 진짜 예쁘다고.
아, 좋아요. 오브리는 귀여운 리본이 달린 따뜻한 스웨터 원피스를 입고 있어요. 앞에는 졸린 토끼가 있네요. <laughs> 귀 좀 보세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귀여운 신발도 있어요.
양말은 망사예요. 양말에도 토끼 귀가 달려있고요. 어, 정말 귀여워요. 이제 오브리의 잘 준비를 도와줄게요. 이 원피스는 정말 벗기 쉬워요.
옷은 내가 옷걸이에 걸게. 멋지다!
귀여운 잠옷 좀 보세요. 다이아몬드 하트와 리본이 달린 분홍색 상의에 토끼와 하트가 그려진 레이스 하의까지.
자, 이 보석 달린 예쁜 팔찌도 놓치면 안 되지. 안 그래?
신발을 벗길게요. 자, 됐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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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토끼, 아, 사랑스러워.
어, 쌤이, 넌 네 침실 있잖아. 저기요. 잠꾸러기 씨, 일어나시죠.
아, 그냥 침대를 확인한 거야. 딱 좋더라고. 아우.
이 사랑스러운 침실에서 오브리가 푹 잘 수 있게 해주자고. 이불도 덮어주면 <laughs> 잘 자.
자, 이제 두 번째 상자를 열어야겠지. 난 준비됐어.
그래, 쌤이. 오브리가 달콤한 꿈을 꾸는 동안 우리는 어둠의 상자를 열어보자. 밤이 되었군요. 검은 고양이들을 맞아볼까요? 초록색 눈과 사랑스러운 얼굴 좀 보세요.
아, 이번에는 고양이 귀가 달려있어. 이건 뭐가 다를까?
이 백팩은 은색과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자, 체인 좀 보세요. 그리고 끈에도 귀여운 고양이 얼굴이 있어요. 이야!
어서! 자, 빨리 열어보자. 하나, 둘.
셋! 와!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데요. 어둡지만 패셔너블해요. 그쵸?
이곳에 사는 인형의 이름은 뭐야?
어, 보자. 이름은? 자, Tuesday 야옹이래. <laughs>
와, 내가 좋아하는 요일이야. 또 뭐가 있어?
어, 시월 삼십일일에 태어났대. 그럴 것 같았어. 저명은 이게 행복한 표정이야. 라네.
와우, 센데. 나랑 공통점이 있는 것 같군. <laughs>
이 초록색 눈 좀 보세요. 백팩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풍성한 속눈썹이 정말 예쁘네요. 머리는 보라색이고 여러 색이 섞여 있어요. 어우, 예뻐요.
수, 나 어때 보여? 헤어스타일을 좀 바꾸고 싶었거든.
<laughs> 쌤이, 난 네 원래 스타일이 좋아. 바꾸지 마.
네가 그렇다면야. 아, 그 멋진 머리빗은 어디서 한 거야?
내게 아니고 투세이 거야. 여기 고양이 귀가 달려있잖아. 봤지? 받아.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보라색이 제일 좋아하는 색인가 봐.
검정색을 제일 좋아한대. 진짜 잘 어울리지? 스웨터 원피스 좀 봐봐. 여기도 고양이가 가득해. 고양이 귀, 수염과 함께 야옹이라고 써있네.
그리고 고양이 귀가 달린 모자를 쓰고 있네. 나도 갖고 싶다.
난 저 고양이 샌들이 갖고 싶어. 진짜 멋지지 않니?
서, 여기 진짜 어둡다. 항상 밤인 것 같아.
하지만 우울해 보이진 않아. 사실 난 이 스타일이 정말 마음에 들어. 어, 안에 뭐가 들었을까? 헉, 우와! 우와, 역시 오브리 하트의 방처럼 옷걸이가 있네. 이 은색 바에 옷걸이를 걸어보자. 자, 여기 이렇게.
아, 서, 난 여기서 네 얘기를 들을게. 진짜 편하고 부드럽다. 아,
어, 샘이, 넌 정말 못 말린다니까. 여기 모든 침대에 놓을 셈이야.
뭐 어때? 부드럽고 폭신하다고. 이불이랑 베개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아,
우리 베개 싸움 할까? 자, 받아!
아, 거미줄이야! 아!
샘이, 그냥 은색실로 놓은 자수야.
아, 피터가 좋아하겠어. 서, 이불 좀 봐. 나만을 위해 빛나는 별 같잖아. 진짜 멋져.
검정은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자, 침대는 준비됐고 뭐가 남았지?
남았냐고? 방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잖아. 거울.
샘이처럼 거울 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고양이 귀가 달린 아름답고 검은 거울은 없다고. 부러워.
자, 그럼 튜스데이를 재워주도록 할까? 오른발 그리고 왼발. 신발은 여기 두도록 하자.
서, 이 옷걸이는 왜 남아있는 거야? 나 주려는 거야?
샘이, 그럴리가. 이 스웨터 원피스를 걸어야 해.
하, 알았어.
샘이, 나한테 화내지 마. 이 멋진 잠옷 좀 보세요. 보라색이 정말 예쁜데요? 리본도 귀엽고 레이스가 잔뜩이에요. 그리고 고양이 무늬도 빠질 수 없겠죠? 정말 귀엽네요. 그리고 팔찌에도 귀여운 고양이가 있어요. 오! 헉, 팔찌가 또? 멋져라! 편하게 잘 잤으면 좋겠어요. 튜스데이 잘 자. 침실 두 개를 모두 열어봤네요. 두 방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 백팩을 사용하는 방법을 더 보여드릴게요. 짠! 더 낫죠? 가볼까요?
서, 멋지긴 하지만 난 이미 방이 있는걸.
자, 이건 어때? 엄청 유용할 것 같지 않아? 문구류를 여기 넣어서 학교에 가져갈 수 있을 거야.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채널도 구독하시고요. 안녕!
서, 두 번째 백팩은 어떻게 할 거야? 나 가져도 돼? 여러분 안녕!